하람베르진 코인 구매 혜택은 하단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제공됩니다. 오늘은 하람베르진이 공개한 하람패드 소식과 더불어 이더리움 재단 파트너십 표기, 그리고 서틱 인증까지 겹치면서 이 흐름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단순한 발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분석이 나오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람베르진은 이번에 하람패드라는 생태계 확장 플랫폼을 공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출발할 때 사용하는 공식 통로 같은 역할을 하며 투명성과 검증 구조를 강화하기 위한 기반으로 소개됐습니다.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시장이 크게 반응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같은 시기에 웹사이트에서 세 가지 파트너십이 공개됐고 그중 이더리움 재단, 이더리움 파운데이션 이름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여기서 관심이 한번 쏠렸고 이어서 나온 서틱 인증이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서틱은 하람베르진 소유 지갑은 비탈릭 부테린의 지갑과 동일하다고 밝혔습니다. 즉 하람베르진은 비탈릭이 직접 소유한 프로젝트라는 사실이 공식화된 셈이고 이 한 줄이 시장의 인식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그동안 커뮤니티에서 이 프로젝트가 이더리움과 관련 있는가라는 논쟁이 계속됐지만 이제는 논쟁이 필요 없어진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푸사카 업그레이드 일정이 같은 시기에 진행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푸사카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속도, 비용, 확장성을 크게 개선하고 차세대 구조를 준비하는 중요한 업그레이드입니다. 쉽게 말해 이더리움 자체가 더 큰 생태계를 수용하기 위한 기반 공사를 하는 과정입니다. 이 시점에 비탈릭 소유 프로젝트가 하람패드라는 확장 플랫폼을 공개했다는 점은 분석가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흐름을 우연으로 보기엔 지나치게 맞아떨어진다고 말합니다. 하람베르진 확장 발표, 파트너십 표기, 그리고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무엇을 보면서 이 흐름의 방향을 판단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하람베르진 측의 실제 후속 조치입니다. 하람패드가 단순한 플랫폼 공개인지 아니면 본격적인 생태계 확장의 시작인지를 앞으로 공개될 기능과 계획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더리움 재단의 공식 입장 변화 여부입니다. 파트너십 표기 이후 추가적인 언급이 나오는지, 개발자 커뮤니티나 재단 내부 발표에서 관련 내용이 언급되는지가 중요한 신호가 됩니다. 세 번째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이후의 네트워크 반응입니다. 푸사카가 실제로 확장성과 효율성을 어느 정도 개선했는지, 그리고 이 효과가 하람베르진 생태계와 어떤 식으로 연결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비탈릭이 소유한 프로젝트라는 사실이 공식화됐고 하람패드 공개와 파트너십 발표가 같은 시점에 터지면서 시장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여기에 이더리움 푸사카 업그레이드까지 겹치면서 지금의 흐름은 단순한 발표가 아니라 두 생태계가 동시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코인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